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마리. 오늘 총 열한 마리인가? 열두 마리 잡았는데, 어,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제 방생 타임입니다. 자, 야, 니 진짜 귀엽다. 이리 와봐. 가만있어, 가만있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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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집에 보내준다고, 집에. 집에 가자고, 집에. 자, 친구야, 잘 가래. 어디로 갔노? 오. 자, 니, 니도 집에 가자. 어이구. 니는 막 거기 도, 돌에 머리를 맞고 있네. 자, 니도 가자. 오. 자, 니도 가자. 아, 물이 많이 찼다. 니도 잘 가래. 아, 아이고, 씨. 야. 오, 야, 니, 니 크다. 아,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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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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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, 알았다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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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집에 보내줄게. 오, 후딱 가보네. 자, 자, 니도 집에 가자. 니도 집에 가자. 니도 집에 가자. 자, 아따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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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자, 니 진짜 귀엽다. 어이, 어이, 어이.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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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 어디로 갔노? 모르겠다. 하여튼 갔다. 하여튼 갔다. 아니, 나와봐. 알았다, 아따, 아따, 아따. 아니, 두 마리 남았거든. 자, 가자. 자, 오. 니도 가서 잘 살아. 자, 라스트. 와, 얘가 오늘 제일 크네. 와, 사이즈가 틀리네, 틀려. 야, 확실히 삼자급은 틀리네. 어쨌든 잘 가래. 오, 항공모함처럼 갔다.